안녕하십니까. 제대로 된 물건만 소개하는 우경원TV 부동산입니다. 상가토지 건물 중개 부동산으로 매매, 임대 물건 접수를 환영하고 항상 소중하게 다루겠습니다. 부산시 동래구 안락동에 소재하는 공장 창고용 근린시설 사백사십 평을 소개해드리는데요. 이곳은 도시고속도로 번영로 진입이 오 분 이내에 가능한 위치이고 부산 시내 어느 곳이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부산의 중심지입니다. 물류창고 공장용으로 적합한 곳인데요. 주변에도 물류창고 시설이 많이 있고 현재 이 물건은 공장과 창고용으로 사용 중입니다. 부산 시내에는 이런 좋은 입지의 대형 평수의 공장과 창고 부지가 귀한데요. 물류시설이 필요한 회사나 개인사업자에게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본 물건은 토지 면적이 사백사십 평에 용도지역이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팔 미터 도로를 물고 있고 두 동의 건물이 있는데요. 마당이 넓어서 트레일러 등 큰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A동 건물은 백사십오 평으로 현재 공장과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고 층고가 구 미터로 오 톤짜리 호이스트와 삼십 킬로와트 전력이 들어와 있으며 사무실은 적당한 크기의 탕비실과 화장실을 겸비하고 있습니다. B동 건물은 일 층이 백 평으로 공장과 창고가 있고 이 층은 오십 평으로 공장과 직원이 거주할 수 있는 방이 있어서 숙소나 휴게 공간과 사무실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차량 주차 면적은 열한 대입니다. 물건지 주변의 교통 입지를 자세히 소개하겠습니다. 도시고속도로 번영로 상행선 경부고속도로 방향이 오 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남해고속도로와 경부고속도로 진입이 바로 가능하고 하행선은 일, 이 분이면 바로 진입이 가능한 위치에 있어서 부산 중심지인 서면, 남포동으로 가기가 매우 수월합니다. 광안대교 진입로도 오 분 정도 거리에 있어서 북항대교와 남항대교를 이용하는 명지 녹산공단과 부산 신항으로 접근이 쉬운 위치입니다. 부산 울산 동해고속도로는 십오 분이면 진입이 가능해 울산 포항 쪽 동해안 물류 운반에도 좋은 위치입니다. 센텀에서 만덕까지 대심도가 이십사 년 말 준공을 목표로 공사 중에 있어서 개통 시에는 남해고속도로 진입이 십 분대로 단축되어 서부 경남쪽 물류 배송이 크게 단축될 예정입니다. 대중교통은 동해선 원동역이 십 분 이내의 거리에 있어서 직원들의 출퇴근이 편리한 위치입니다. 부산의 교통이 수월한 위치에 사백 평대 토지와 이백오십 평의 공장이나 물류 건물을 원하시는 사장님은 매매에 적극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상가, 토지, 건물 전문 부동산인 부동산 우경원TV 부산더샵 센텀포레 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 사람과 부동산의 인연을 소중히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유익한 정보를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